할렐루야. 9월 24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죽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뿐 아니라 동물까지 죽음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반드시 살아야 합니다. 아이들이 성장하여 잘 살기 위해서는 학문의 지식이 필요하며 삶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스스로 터득하기도 하고 스승을 통해서 배웁니다. 가르침을 받지 아니하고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다 살기 위함입니다. 나는 죽기 위해서 산다. 그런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순교의 길을 갔습니다. 즉 죽었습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께서 발걸음 하셨을 때 국가의 권력을 가지고 무기를 통해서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살아야지 왜 죽지? 그들은 죽은 것이 아니라 희생을 당한 것입니다. 나아가서 희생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누구 대신? 우리 대신, 나 대신 희생하신 분들입니다. 순교자, 희생하신 분들 덕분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말씀의 떡을 떼고 성경을 마음껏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살아야 합니다. 육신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신의 죽음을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육신을 희생해 가면서 보이지 않는 지식을 쫓습니다. 꿈과 희망을 쫓습니다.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밤샘을 하고 밥을 먹지 않으며 잠도 자지 않으며 열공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육신은 죽어가지만 자신의 꿈과 소망, 희망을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쟁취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처럼 하늘의 진리 열공해야 됩니다. 하늘의 진리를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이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힘, 징표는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나 자신을 진리 안에서 사랑해야 합니다. 비진리에서 나와야 합니다. 사망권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나와 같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형제를 사랑해야 합니다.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실수를 감안해줘야 합니다. 단점을 덮어줘야 합니다. 죄를 범했을 때 죄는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해서는 아니 됩니다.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대신 회개 기도까지 해야 합니다. 그러면 기도하는 자의 죄가 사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용서할 때 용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해를 해줄 때 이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진리 중에 진리가 있을진데 사람은 죽지 않는다. 그러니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기독교 최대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부활 아닙니까? 죽으면 다시 살아난다. 즉 죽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신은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처럼 영원한 존재로 창조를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아, 나는 죽지 않는다. 이 세상에서 영원히 오랫동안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은 비진리구나. 이 세상에서 육신이 죽지 않는다. 이것은 비진리구나. 정확한 진리를 알고 살아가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자신의 일, 계획, 목적, 귀찮기도 하고 게으름을 피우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내가 게으름을 피우더라도 내 맡은 직장, 일을 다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꿈꾸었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최선의 삶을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생명을 사랑해야 합니다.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말을 함부로 하면 아니 됩니다. 저주의 말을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역사를 사모해야 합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전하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보호되어야 합니다. 보호해야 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만이 그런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예, 두려워하지 않겠나이다. 다음 생을 준비하지 못한 자들은 너무나 너무나 두렵다는 것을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죽음 없이 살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영원한 삶이 준비되어 있다 보여주신 것처럼 저희들은 그것을 믿고 갑니다. 영원한 삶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의 역사, 요셉의 역사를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 사도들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